타르코프의 정식 출시가 공지된 가운데 출시 이후 나온다는 컨텐츠가 떡밥이 일부 풀리고 있습니다. 나오는 썰에는 콜옵과 유사하다는 말이 보이는데요. 대체 어떤 느낌인지 저도 궁금하거든요. 내용 짧게 준비해봤습니다. 타르코프 뉴스 단신 공란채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유료 멤버십으로 전해드립니다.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식 출시 컨텐츠 소식 전해드리기 앞서서 짧은 소식과 갑작스럽게 뜨거워지고 있는 다른 게임 이야기를 먼저 좀 해야겠는데요. 타르코프의 패키지 가격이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베타 테스트 목적이라 가격을 낮춰둔 것이고 지속적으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정식 출시를 확정지은 지금 피브이 확정권이 가격이 별 공지 없이 이십 유로에서 삼십 유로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피브이와 탈레나가 연결이 되면서 새롭게 피브이와 탈레나를 함께 묶은 패키지도 오십오 달러로 새로 출시됐거든요. 이걸 빨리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정식 출시 때 가격이 분명히 오를 거라는 점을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스팀에서 동접자 이십만을 찍으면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델타포스가 콘솔판을 팔월 십구일에 출시했었습니다. 피씨판이 그러하듯 콘솔판도 free to play로 풀리면서 순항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공교롭게도 팔월 십구일은 배틀필드 식스의 베타 테스트가 끝난 직후였기 때문에 굉장히 의도적인 출시 날짜 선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저는 들었었는데요. 델타포스의 콘솔판 출시 일정이 공개된 것은 유월에 있었던 개발자 방송이었고 배틀필드 식스 출시 날짜와 베타 테스트 일정이 공개된 것은 칠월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알려진 날짜에는 델타포스가 배틀필드를 저격해서 출시한 것은 아니겠거니 하고 있습니다. 한편 델타포스에는 타르코프 like 모드가 탑재되어 있어서 비에스지에도 어느 정도 자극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왜냐하면 전부터 콘솔판 출시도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언급을 자주 했었기 때문입니다. 타르코프 스팀판이 곧 나올 예정인데 콘솔판은 안 되겠죠. 예, 피씨판도 최적화 못하는데 무슨 콘솔을. 다음은 아레나 브레이크아웃 소식인데요. 이쪽은 아예 대놓고 타르코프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아브아는 엊그제 구월 이일 급작스러운 정식 출시 공지를 했습니다. 정식 출시가 구월 십오일이라고 합니다. 이 주 뒤에 정식 출시를 한다는 선언을 한 건데요. 이는 이천이십오년 일월에 있었던 로드맵에서도 신규 맵, 피브이 모드, 수익화 전략 수정 등의 계획을 알렸었지만 피씨판의 정식 출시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었던 걸로 압니다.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으니 댓글 주시고요. 아무튼 저는 아브아 디스코드 채널을 구독을 해둔 상태였는데 난데없이 정식 출시 공지가 떴다고 느꼈고요. 그게 이 주 뒤여서 더 놀랐습니다. 타르코프 정식 출시 일정이 공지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이라 상당히 전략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보는데요. 아브아는 이렇게 타이밍을 항상 잘 잡고 나왔었습니다. 피씨판 처음 출시했을 때는 타르코프의 어너드 에디션 사태를 잘 이용해서 바이럴에 성공했었고요. 생각해보면 시월에 아크레이더스가 굉장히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십일월에 타르코프가 출시된다면 남은 것은 십이월 아니면 구월밖에 없던 선택지였습니다. 빠른 결정을 내릴 것 같은데요. 과연 모바일판만큼의 성공을 피씨판에서 거둘 수 있을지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타르코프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겠지만 또 정식 출시 앞두고 삐끗해선 안 될 이유가 생겼군요. 준비를 잘해야겠다 싶은데요. 이어지는 내용 보시면 뭔가 준비를 하긴 했습니다. 미국 시애틀에서 개최된 팍스 웨스트 이천이십오 게임 박람회에서 초청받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터미널 맵을 플레이할 수 있었다는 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타르코프 정식 출시 버전을 일부 플레이해봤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소위 스토리라인 퀘스트 컨텐츠를 해본 거예요. 그 과정 중에 하나로 터미널 맵을 플레이했던 것이 사진으로 공개됐던 거지요. 이게 엠바고 비밀 유지 서약이 걸려 있어서 자세한 썰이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거기다 영상 자료가 없어서 저 같은 유튜버들이 컨텐츠로 달려들기엔 재료가 부족한데요. 나온 이야기로만 대충 재구성을 해보겠습니다. 혹시나 스포일러가 걱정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 그냥 여기서 중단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비에스지의 게임쇼 참가 부스에는 원래 타르코프 아레나 시연만 가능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구역이 분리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분리된 구역에는 스물네 대 정도의 피씨가 있고 한 시간 단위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받았다는데요. 이 시간이 길어서 그런가 초청된 인원만 참여가 가능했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게임을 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인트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요. 아마도 저같이 이제 타르코프를 해본 분들이 아니라 기자나 개발자들도 초청을 받기 때문에 이런 오리엔테이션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인트로 시네마틱 영상이 나온다고 합니다. 실사 영상이 아니라 인게임 애니메이션이고요. 등대지기가 나와서 타르코프의 배경을 설명해 주는데요. 타르코프 시가 왜 배타적 경제구역이 됐는지와 누가 배우고 누가 유색인지 세력들 관계 같은 거를 설명해 준다고 해요. 타르코프 시가 왜 이 지경에 이르렀는지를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 이후에 테라그룹 빌딩 위에서 이엠피로 추정되는 파란 불빛이 나면서 영상이 마무리되고 본격적인 플레이가 시작된다고 해요. 많은 분들이 핵폭탄 떡밥에 매달렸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이엠피였다고 하네요. 연관이 있긴 하지만 아무튼 핵폭발은 아니랍니다. 시연장에서는 게임에 접속하면 터미널 맵을 선택할 수 있었고요. 들어가자마자 컷신이 나오면서 시작이라고 합니다. 터미널 맵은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과 우리가 쇼라인에서 보는 것에 거의 비슷한 수준의 규모라고 하는데요. 생각보다는 크다고 합니다. 이번 시연에서 돌아다닐 수 있는 부분은 전체의 십 퍼센트 수준이라 할 정도로 밀도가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요. 실내는 인터체인지 맵과 비슷할 정도로 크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제삼자인 제가 봤을 땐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서 탈들갑 떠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맵에 뭐 많긴 한가 봐요. 전체적인 구성은 실사 드라마인 레이드의 마지막 에피소드를 바탕으로 구성된 스토리 기반의 미션인데요. 시연장에선 세 명이 한 팀을 이루게 되는데 크게는 에이아이를 상대하면서 자기 장비를 찾는 과정과 탈출 게이트로 이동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시작하면 컷신에서부터 플레이어가 쇼라인에서 이제 터미널로 걸어 들어가는데요. 들어가면서 장비를 압수당하고 방 안에 가두어지는 장면까지 이어집니다. 내용 중에는 테라그룹 사람들도 나오고 드라마에서 뭔가 중요한 물건으로 보였던 오렌지 알파 케이스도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던 타르코프의 플레이 방식과는 다르게 선형적이고 목표 지향적인 전개 방식이었고요. 플레이 경로에 제약이 있습니다. 옆에는 뭐 불이 있고 반대편엔 막혀 있다던가 말이죠. 이 때문에 배필이나 콜옵 싱글 캠페인 같다는 느낌을 말하는 것 같아요. 제한된 지역 내에서 전투와 탐색과 파밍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점에서는 스토커와 비슷하다는 표현도 있었습니다. 컷신 이후에 조정 가능한 상태가 되면 방 안에는 최소한의 장비만 있는 상태인데요. 이내 경고음과 외부 포격 소리가 들리고 두 번째 컷신에서는 터미널에서 벌어지는 전투가 묘사되면서 이제 문이 열리고 전장 한가운데로 뛰어듭니다. 나가면 새로운 세력인 알유에이에프 소속의 에이아이들이 나오는데요. 얘들은 전부터 나온다고 하던 러시아 정규군 세력으로 플레이어에게 우호적인 같은 편입니다. 처음에는 알유에이에프와 Scav 군단 간의 교전이 벌어지는 상황인데요. 포탄이 떨어지고 많은 대사들이 나오면서 굉장히 압도적인 분위기를 연출한다고 해요. 여러 참가자들이 입을 모으는 게 분위기가 상당히 몰입감을 주고 드라마틱하다고 하는데요. 기대가 돼요. 잠깐 다른 이야기지만 시연 게임의 난이도가 생각보다 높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특히나 알유에이에프가 아군이긴 하지만 걔들한테 총을 쏘면 적으로 돌변하는 등 실패를 반복하게 된다고 해요. 한 시간이나 시연하는 게 아니라 한 시간도 모자랄 수 있는 구성이에요. 얼마나 재밌으면 한 시간이나 그걸 하고 있었을지도 관심이 가는 부분이고요. 특히 중간부터는 지금까지 베일에 쌓여있던 블랙 디비전이 드디어 등장합니다. 니키타도 그런 거 모른다고 감춰왔던 그 세력이 처음 등장하면서 알유에이에프를 쓸어버리기 시작하는데요. 평가들을 하기로는 지금까지 있던 타르코프 보스급 에이아이들보다 더 어렵다고들 평하더라고요. 패턴이 상당히 정교하고 까다롭다고 합니다. 특히 장비 수준도 U클래스를 끼고 있어서 처음에 시작 장비가 열악한 상황에서 공략하는데 애를 먹는다고 합니다. 중간 단계인 무기고에 도달하면 컷신으로 전환되는데요. 이때 자신들이 처음 컷신에서 가지고 나온 고급 장비를 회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보관창 사이즈가 stash 사이즈 마냥 겁나 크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자기 stash랑 연동되는 거 아닐까라고 추측들을 하더라고요. 이 중간 단계까지 가는 데만 여러 차례 retry를 했다고 하는데 내용 볼륨이나 뭐 재미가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재미없으면 그냥 중간에 런 쳤을 것 같은데 말이죠. 실제 다른 부스에서 구경 온 개발자가 일 때문에 도중에 팀에서 빠진 경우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여튼 여기서 자기 원래 장비를 꺼내와서 다 쓸어버리냐? 그게 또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블랙 디비전의 장비나 전술 그리고 웨이브가 굉장히 거셉니다. 결국엔 탄약이 부족한 지경이 온다고 하니 총알을 많이 챙겨야겠고요. 블랙 디비전에 대한 소감들이 꽤 많았는데요. 어렵다, 강하다 뭐 이런 표현들은 흔하게 보입니다만 특히 차갑고 전투기계 같다는 표현들이 보입니다. 현재 타르코프도 그렇지만 자기 편이 죽으면 지원을 하거나 뭔가 보이스로 반응을 보이잖아요. 블랙 디비전도 그런 것들이 있는데 자기 편이 죽어도 기계처럼 경계구역을 빨리 맡아라는 식으로 대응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장비 수준도 좋은데 파밍을 해보면 주머니 인벤토리 사이즈가 엄청 크다고 합니다. 카반이 삼 바이 팔로 스물네 칸인데 이거보다도 크다고 해요. 이런 badass한 모습이 한편으로는 예상대로기도 하고 멋지다는 평가도 있어서 기대를 키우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블랙 디비전의 엔지니어한테서 keycard를 파밍하고 이를 이용해 탈출 게이트로 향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게 웬걸, 거기서도 다른 경비병들이 배치되어 있었고 결국엔 맵 외곽에 위치한 저격수한테 사망하는 엔딩을 보게 된다고 합니다. 이를 두고 시연회라서 일부러 그런 엔딩을 낸 것이다 라는 반응이 많습니다. 레이드 드라마에서도 마지막에 죽긴 합니다. 그런데 전부터 멀티 엔딩을 니키타가 언급하기도 했었거든요. 탈출하거나 아니면 남는다는 선택지가 있을 거라고 했는데요. 정식 출시를 지켜볼 일입니다. 여기까지 봤을 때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은요, 기존에 우리가 알던 타르코프에 단순히 스토리 컷신만 넣은 거 아니냐라는 반응인데요. 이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축소한 평가라고 일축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타르코프와는 차별화되는 내러티브 기반의 플레이여서 큰 차이가 있다고 해요. 여기에 전부터 뇌피셜 중에 하나가 정식 출시 버전은 게임 엔진이 뭐 언리얼이라던가 아예 새로 만든 타르코프로 출시될 것이란 뇌피셜이 있었는데요. 전혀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가 알던 타르코프랑 똑같은데 신규 기능과 컨텐츠가 추가된 형태라고 해요. 배경 스토리 설명의 목적도 있겠지만요. 에이아이 간 전투, 루팅, 보스 scav, 고급 지역 잠금 해제 등 기존 타르코프의 모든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 포괄적인 컨텐츠라고 합니다. 정식 출시를 하고 게임을 처음 산 사람들에게 튜토리얼 성격의 도입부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옛날 싱글 플레이가 있었던 배틀필드나 콜옵과 유사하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시연이 종료된 이후에 나온 개발진의 이야기는요, 올해 여러 다른 게임 박람회에 비에스지가 참가하는데 말입니다. 그때는 다른 컨텐츠를 시연할 것이다 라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뭔가 확장이 될 수도 있고 수정이 될 수도 있다는 뜻 같아요. 특히 십일월에는 부산 지스타에 비에스지가 참가하는데요. 이때는 정식 출시 날짜와 겹칩니다. 그래서 부산에서는 정식 출시되는 것과 동일한 형태의 시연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추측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바로 다음인 도쿄게임쇼가 구월 이십오일부터 있는데 그때도 한번 어떤 정보가 뜨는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정식 출시 컨텐츠 스토리라인 퀘스트라는 것이 기대가 되시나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추가로 이번 팍스웨스트 이천이십오가 진행된 동안에 니키타는 게임 개발자 관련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거기서 몇 가지 다뤄볼 만한 내용이 있어서 내용을 정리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숫자가 많아지면 작업이 빨라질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뉴스 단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잼망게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